20년간 나를 구박하던 엄마가 새엄마였단 사실이 충격입니다. 아버지께 새 차를 사드린 뒤 우리 부자의 행복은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아버지가 평생 타시던 낡은 트럭을 정리하던 날, 저는 조수석 깊숙한 곳에서 낡은 서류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그 안에는 빛바랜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. 젊은 시절의 아버지, 그리고 제가 본 적 없는 낯선 여인의 품에 안겨 세상에서 가장 환하게 웃고 있는 아기, 바로 저였습니다. 지금껏 저를 구박해온 엄마 밑에서는 단 한 번도 지어본 적 없는 미소. 그 사진 한 장이 제 인생의 모든 의문을 풀어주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엄마라고 불렀던 분은 제 친엄마가 아니었습니다. 아버지를 붙잡고 물었습니다. 아버지는 사진을 보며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셨습니다.
지훈아, 미안하다. 내 친엄마는 너 5살 때 사고로 떠났어. 혼자 널 키우기 너무 힘들어 새 사람을 들였는데 그게 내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 줄은 몰랐다.
그녀는 결혼 조건으로 자신의 아들 민우를 데려왔고 아버지는 저를 위해 모든 구박을 참고 사셨던 겁니다. 아버지가 몰래 제 등록금을 모아주셨던 것도 새엄마의 눈치를 보느라 그랬던 것이었죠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아빠의 성실함을 이용해 호의호식하며 제 정장까지 빼서 동생만 챙기던 그 여자를 이제 우리 인생에서 지우기로 했습니다. 마침 새엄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지훈아, 민우가 사고를 쳐서 합의금이 급해. 아빠 새 차 얼른 팔아서 좀 보내라.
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. 아줌마, 그동안 우리 아빠 돈으로 민우 뒷바라지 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 전화기 너머로 정적이 흐른 뒤 새엄마가 당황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.
너 지금 무슨 소리야? 내가 네 엄마야.
아니요. 제 엄마는 사진 속에서 저를 안고 웃어주던 그분뿐입니다. 당신이 아빠 몰래 빼돌린 생활비와 민우 도박빚 갚아준 내역서 이미 다 정리했습니다. 원래대로라면 고소당해서 한 푼 없이 쫓겨나야겠지만 20년 세월 생각해서 마지막 자비를 베풀게요. 며칠 후 저는 미리 준비한 합의서를 내밀었습니다. 이 돈 받고 아빠랑 조용히 갈라서세요. 계속 버티면 그동안 빼돌린 돈 전부 법적으로 환수하고 절차 밟을 겁니다. 선택하세요. 결국 새엄마는 제 서슬퍼런 눈빛과 증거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돈이라면 사족을 못 쓰던 그녀는 결국 제가 내민 최소한의 위자료 봉투를 챙겨 짐을 쌌습니다. 저는 아버지를 모시고 사진 속 친어머니가 계신 곳을 찾았습니다. 아버지는 새 차 핸들을 잡고 조용히 울먹이셨습니다.
지훈아, 이제야 내 엄마한테 면목이 선다.
진정한 가족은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지켜주는 사람입니다. 이 반전이 속 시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부자를 응원해주세요.